경북 경산 자인 오일장 다녀왔습니다.
또 처음이네.
크다.
구수하고 포근한 경상도 사투리 속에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러 출발.
야, 자연산이 저, 저 집이 있는 거 삼십장 오른쪽 쪽.
요즘 보기 드문 자연산 미꾸라지.
일자 써 있는 일 번 일복삼 식당.
점심 식사 예약 북삼일식당.
예. 저 집이 김치찌개 하는 집이다. 야, 지치가 있네. 지치. 이거 아십니까?
역시 자연산 지치.
지치. 예. 예, 내가 한, 옛날에 재미를 한번 심어봤어.
야생, 야, 야생이지.
산에 가면 야생, 요즘 야생이 없다.
이런 소박한 소재 앞에 두고 초면에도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없어요. 저, 어성초로 한참만 들어가면.
이런 게 나눔의 정이죠.
그래, 이 밭에 이게 얼마나 잘, 그, 대량 생산되거든.
예.
잘 번지거든.
새가, 새가 저거, 저거,
네, 일찍 있는 대로 오세요.
씨가 있는 거 아니가?
씨가 있죠.
예?
씨 가지고 했겠죠.
씨가 얼마나 지어야 그래도 뿌리게 지을 거야.
예. 아니요, 저걸 팔아요.
예? 예?
팔지 싶어, 씨를.
아, 지치.
그게 옛날에 우리 그래가지고 집에다가 심어가지고 한가면
자연 지치.
아.
어, 집에서 키워봤어요.
아, 키워봤어요. 예.
어, 추워라. 식당에 빨리 갑시다.
줄 서가지고 한삼 저기 많이 들어가나? 줄 서가지고
자인장은 특히 칼치가 유명하답니다. 식사 후 대박난 칼치집 구경 갈게요.
살라고 줄 서가지고 있는 집이 있는데 그건
메리, 메리트가 뭐 가격입니까? 뭐?
아니요. 그거는 보면 좀 쪼매난 거. 그래, 쪼매난 거는 바짝 굽어가지고 뼈채로 먹는 거라. 예, 예, 예. 지금
때마침 점심시간이라 예약해둔 식당으로 고고싱.
춥지야. 아이고, 상실이네.
드디어 오늘 모임 회원들과 합류.
아,
반갑게 인사 나눔.
여, 여수도 이래 배네요.
네?
여수도.
예.
자연에서.
이거는
그, 거기만 있어요. <laughs>
반, 반이가 계속 밭에 캐지.
구수한 사투리로 시작되는 나눔 인사. 그랬어요.
오세요, 오세요. 아이고.
안, 안으로, 아, 아,
이런
그래도 살 거 많았겠다.
아랫목으로 있어.
신랑 옆에 앉아야지.
아이고, 신랑 옆에 앉는데.
그래. 뭐 보니까는 쪽파는 오천 원 한데 뭐 오늘 한 달 살까 말까 하고 있다 그래.
아, 차달 때 난리다.
눈, 눈으로 봐놨다가.
눈으로 한번 쓱 봐놨다가.
와,
밖에, 밖에 가니까 웬 아줌마가 어, 자기도
생강은 여가 더 비싸더라.
자인장 크네.
자기가 식장 다 봤다고
굉장히 커요.
어, 아,
따라오라 하는 기라 들어가니까 따라오라 하노
저도, 저도 처음 와보는데.
식물장 이렇게 큰 거, 거기, 거기 있는데.
자기가 빼니까 따라오라고. 나 자인장은 처음에 처음 와봐.
요새 시골장 구경하기도 힘들죠?
내 친구
그 헌풍장 가도 이렇게 사람 안 벗겨드리는 거야.
거기에 있어요.
됐어요.
있어요.
예.
어, 나는 이천 원 주고 저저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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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여기 될 때 있고 바깥에 저 주차 하나 놀거든요.
저쪽에 저저가 이천 원 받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있잖아.
뭐 아무 때나 뭐.
아, 하루, 하루 종일. 돈, 돈만 주면 뭐, 뭐.
음.
시간 제한 없고.
어, 시간 제한 없이 이천 원 가져가.
비점을 시, 시장에 차를 막 끌고 들어가고.
이게 한 달에, 한 달에 두 분 놀만 장사 잘 되는 집이다, 그지?
아,
보통 한 번 노는데.
장날 걸리면 하고.
아,
장날 걸리면 하고.
음, 근데 저, 저쪽 가면 콩국수 집이 하나 있는데,
삼정 콩국수 집입니다.
잘해요. 예, 잘하는데,
아, 삼정, 예. 제 집에는 다 여름 한철 하고 끝.
그, 오월, 오월, 오월 며칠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추석 전날까지만 장사를 한다고.
여름 한철 끝. 연휴도 딱 하나. 딱 한, 한철밖에 안 해.
그런 집이 돈 된다.
비 오면 또 안 해.
비 오면 안 하고.
<laughs> 콩국수,
다 메뉴도 콩국수 하나 뿌리고.
어, 국수는 비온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비 오면 안 해. 비 오면 또 손님이 적은가 봐요.
아, 그렇구나.
비 오면 안 해. 그 딱, 딱 여름 한철만 딱 하고 지금.
그래, 얼마나
지역민의 향토 사랑이 묻어나는 이야기들.
요진데, 요진데, 오월 며칠부터 시작해서 매, 매년 추석 전날까지만 딱 장사한다고 써붙여놔. 비 오면 안 하고. 그래, 얼마나 장사가 잘 되면 그래.
근데 그 집 사장님이 보면 키는 딸딱하면서 배는 또 볼록 열어 이쁘게 나왔어.
이뻐요.
키는 작으면서 이 배는 볼록 일어나가지고 있잖아요.
이에요?
어때요? 확실합니까? 확실해요?
뭐, 양주 한잔 합니까?
에이.
술은 전혀 안 하십니까?
한잔, 한잔 해.
언제 언제 저도 술을 안 좋아합니다.
와, 안 먹어. 안 좋아해?
예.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오시죠.
어, 나, 나, 나 일본에 있는 거.
음.
너무 뜨거워.
아, 잘 지냈어요, 그래.
술 교원님 술.
아니에요.
그 술 한잔 하이소.
아, 운전해야 되지. 운전해야 되고, 운전해야 되고.
그 송이나 물도 가 안 나. 물.
원래
그 이제 그러면 겨울 준비는 다 끝난 거예요?
뭐, 금년에 뭐, 가만 따고 하니까네.
아, 감, 감이 없어요.
예. 아, 아예 딸 게 없으니까.
왜 그러냐 하니까 오천 오천
산다고.
대봉은 있습니까? 대봉.
대봉 있는데 금년에는 하나도 다 떨어지고.
대신 문제가 뭐냐? 차가.
작은데 단지 이제 사, 사람들이 그 많이 그런 게 좀 칼주도 맛은 괜찮지만 간이 딱
단감을 심었더니 크지를 않네요. 아직도 요만해요. 삼 년, 삼 년째.
삼 년 된대.
안 갈라
단감 동그란 기입니까?
납작한, 납작한 거예요.
모르지.
그냥
조금, 조금 큰 단감이에요.
아, 우리 가고 같은 기구나. 그 맛있어요.
아이, 크지를 않아요, 크지. 맨날 요만해야 돼.
금방 크더라고.
그게 한번 올라가면 금방 크는데. 아이고, 근데 감도 옛날 같지 않아가지고, 뭘, 약을 쳐도 안 되고, 희한하대요.
근데
감은 약 심화되는데.
아유, 뭐가 끼인지 막,
그래서 그게 많은데도
아, 저기 많죠.
뭐, 드득드득 붙었어요.
선녀벌레도 많고,
선녀도 많고.
올라가지고 만 원씩
깍지벌레도 많고.
그게 깍, 깍지일까봐.
나 한 번씩 만 원짜리 사.
옛날에도 감 쳐, 약 쳤습니까? 네.
그래도 최하 세 번은 치죠.
옛날에도? 옛날에 그 불세기라고 해. 그,
조심 좀 머리
이런저런 이야기 중 드디어 식사가 나왔습니다.
불 켜야 돼요?
오늘 메뉴는 돼지 전골.
끓이, 끓이가 왕비죠.
어디 갈라고?
부산 하이스. 사업자 사업자 근처에 있으니까 몇 프로? 삼십, 사십, 사십, 사십 프로 디씨.
사십 퍼센트.
오, 많이 되네요.
싸니까 사도 얼마 안 돼.
그런데 디씨는 많이 되는데 대신에 꽃값이 많이 올랐더라고. 전에보다 꽃값이 많이 올랐어.
사십 퍼센트면 엄청나네요.
그걸 그렇게 해가지고 가가 팔거든.
예.
사십 퍼센트 상인들한테만
상인들은 그렇게 그가 띠가 가가지고 사십 프로 디씨 보는 게도 그냥 바로 되는 것도 그 어디 팔다. 그 어디 팔다. 그래 똑같아.
그 뭐 회원제입니까?
네,
상, 그 사업자 등록증을 내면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돼요?
등록을 해야 되지, 그래가.
등록을 하고.
없으면 일반 소매
등록하는데 비용은 안, 없어요?
예.
어. 그거 할만한데?
사업자 만들어
사업자 만들어 놓고 하나 등록할 만한데?
세금 내는 것도 아니고. 어, 세금 내는 것도 아니고.
그 가격 대비를 해보면 실제적으로 사십 퍼센트 맞아요.
예, 예, 예.
아,
자, 제가, 제가 서빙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 뭐 아무튼 하나 되지 뭐.
뭐 만들어 상관없어.
근데 사업자 등록증을 하면 세무서 가서 안 합니까?
예. 예.
세무서 가서 하고 저기를 가야 되지. 군에 가가지고 또 뭐 하더라고.
드시고 더 드십시오.
딴 거 없잖아, 뭐.
사업자 등록 내는 거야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내는 건 안 어렵죠.
옛날에 우리도 사업자 등록 있었어요. 있었는데.
군청에 가야 되나?
세무사, 세무서.
세무서에. 우리 그래서 세무서 갔대. 세무서 갔는 게
간단해. 서류 한 장만 내면.
어, 어이, 고맙습니다.
드시고, 드십시오.
아, 예.
국물이 좀 적다.
음, 국물도.
앞치마, 앞치마. 흘릴까봐.
아니요, 베리까.
옷 베릴까봐, 옷 베릴까봐. 예. 앞치마 해서 그 옷이 괜찮아요. 뭐 뭐 계좌 던져서 간단하다. 아.
할아버지 세금 많이 내시예. 사업자들 내려왔으면 세금 많이 내야죠.
세금 없는 거. <laughs> 세금 없는 거예요.
화해는 없어요. 원래.
세금 없어요. 그냥 일 년에 한 번씩인가 그거 뭐.
비가시지요?
요새.
예. 꼴대기 왜 양념을 발라가 계시노? 예. 여기 거울이 있습니다. 요, 요, 여기.
뭐요?
꼴대기 양념.
이거?
예.
뭐, 아니다. 사막이.
그, 아, 위에서 쭉 양념 붙었는데. 아, 예. 치워지라.
언제 언제요?
양, 예, 예, 예.
아니 밑에 밑에 있었는데 떨어졌어요.
떨어졌다.
튀는 것 같다 이제.
국물이 튀었는가 봐요. 국물이 튀었는 거.
아침에 있다면 또 아침하고.
저 있잖아. 요 있네. 상현이 그 앞치마 하나 주시죠.
얼, 얼굴에 하는 건 없는데요.
왜? 얼굴에 왜?
얼굴 띠다.
그러면 입만 내놓고 먹을까요? <laughs> 입을 보가면 안 되잖아.
아, 예. 감사합니다.
뭘 해줘요?
육수.
아유.
그 장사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잘하는 거지.
더 부어준다고요?
예. 말 안 해도.
말조를 늘어붙잖아.
장미는 어떤 사람들이 키우나 하면 송재양 같은 사람들이 키워야 돼.
그래요?
향기남하고 같이 키워야 되거든.
예, 저처럼 게으른 사람이 키우는 게 좋아.
음, 향기남하고 같이 키워야 된다니까.
예, 예.
그게 있어야 되겠구나.
같이.
예, 예.
<laughs>
장기남님이 이제 약 같은 거는 다 쳐주거든요. 나는 근데 이제 약검비를 한 번도 안 쳐봤어. 그래서 이제 장미 키우기 어렵다 하는데 왜 어렵지? 나는 한 번도 손질을 안 해봤기 때문에.
당연히 손대지 마요.
그러니까
아, 손대지 마요. 아쉬운 걸 알아야 귀한 걸 안다니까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예. 아쉬운 걸 알아야 귀한 걸 안다니까.
일을 얼마나 하신지 몰라마.
우리 집에도 아마 한 오십 종은 될 게야, 최소.
맞아, 다 알아서 해버리고 막. 갑자기 이제 많이 물어보다 아마. 응, 장미 켜본 게. 여기저기 보내준 게 많아가.
그나마 좀 사기성이 있어, 있어가지고 오월달 없으면 장미는 재미없죠.
예. 그러니까요.
요즘은 다 사겨요.
요즘은 사계색이니까 그게, 그게 많은 거더라. 옛날 한번 보고 끝, 끝나버리더라. 맞아.
병원.
예, 예. 옛날에는 가가지고 그 양재동 꽃시장도 가보고 했는데,
아, 어마어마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잖아.
그것도 그렇고,
그것도
다 있거든요.
별 볼 거 없는 이유가 꽃시장은 엄, 꽃은 엄청 크죠. 점포가, 점포가 요거 반만 한 것들이, 요거 반만 한 것들이 막, 막 엄청 수백 개가 있겠네.
예. 예. 다 있지.
근데 요 집 거나 요 집 거나
그 집 물건이고 요 집 물건이고 또 더 비슷한데.
물건이 비슷한 기라.
요 집에 있는 게 저 집에 있고 저 집에 있는 게 또 저 집에 있고.
그래 이제 대신에 그 인터넷을 검색해 가지고 국제원예나 태광원예나 이런 데 걸 구군이나 뭐 이런 걸 검색해 가지고 가가 그 집에 가서 맞아. 그 요쪽은 꽃 파는 데고 그 가게고 저쪽은 뭐냐면 절합하는 데거든.
제가 엄청 예.
처음에는 거기서 수국 참 많이 사다 날랐어요. 거기서 신품종이라 하면서.
이거 이거 더 갖고 가면 되는데요.
아니,
이거 더 가져가요. 예.
설거, 설거지에 놓도록.
이거 많어. 이거 사장님 한 그릇 더, 더 주이소.
어, 난 됐어. 난 됐어. 어, 난 됐어.
아까운데 이거 남아서.
여기. 아니, 난 잘, 잘 드시네. 나 포기, 포기를 안 하고.
맛있는 식사 시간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장터 구경 갑니다.
소문난 칼치집 찾아가기. 여기가 그 유명한 칼치집.
아, 이 집이에요?
오늘도 줄 서서 사야 합니다.
그 순하네. 줄 서서 기다리는 유명한.
아,
순하네. 오늘 줄이 별로 없네, 그래도.
그 짠한 거네.
예, 이거는 그물로 잡은 거고, 아까 저쪽 거는 낚시로 잡은 거. 이거 맞네. 이 집 맞네.
요거는 만 원이다. 요거는 만 원인가 보다, 그자? 아. 요거는 만 원이라야.
이거는 그물로 잡은 거.
요건 좀 큰 거 골라갖고.
그렇지. 상처가 많아.
맛은 있다 하네.
젊은 사람.
팔치 이만 원짜리는 어떤 건데?
아니, 장사하는 사람, 젊은 사람.
어디 가시나? 아, 가자, 우리 나가자. 영희 아빠.
예?
안 그러면 배추 한창 서비스 아까 배추. 아. 예. 우리 나가요.
동백 있네.
어, 이거. 어, 요거는 이쁜 거다.
그 갭이네.
어, 이쁘다. 이쁜 거다, 이쁜 거. 요새는 바래.
유에스비.
어, 이래갖고 판다. 옛날에 테이프, 테이프 나는 테이프인 줄 알고.
씨디.
어. 참 요새 희한하다, 에?
세상이 변했지. 자꾸 변하지 뭐.
어. 아니야, 저는 지갑도 안 들고 왔어요. 아버지 집에 냅두고 왔어, 가방에.
칼치사랑꾼님들 칼치 구매.
없는데.
응. 생물갈치 이런 거 두 마리 만 이천 원 못 사시면 갈치 못 사십니다.
요것도 세 마리고.
예, 세 마리고 두 마리고.
별로 차이는 안 나는데, 그자? 그렇다, 그제?
조금 두께 약간 차이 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박스 채로 줘요.
아니, 제가 장만해드려요.
아, 그러면은, 하- 지금 안 갈 건데.
예. 아니요, 뭐, 간도 있습니까?
아직 물건 많이 있죠?
한 열대 개 있습니다.
예.
예.
구경하고. 세 마리에 만 이천 원.
하루 종일 있어도 괜찮습니다.
뭐요? 좀
차에 놔둬도 되나?
차에 놔도 예, 아무 관계 없어요. 내일까지 놔도 관계 없어요.
그나마 얼음 위에 좀 해, 요래 해서 요거 남은.
아니, 제가 알아서 해드릴게요. 뭐, 그, 걱정스러우면 얼음도 넣어드리고, 뭐, 다 할게요.
예, 예,
그, 뭐, 그렇게 있으면 차에만 하루 종일 놔도 괜찮습니다.
예, 세 마리 주세요.
갈치 한번 봐보이세요.
예.
이거는 비행기 타고 왔죠?
그럼,
요거는, 그거는, 그, 그건 없네.
뭐예?
칼치는 낚시 바늘을 물고
낚시 바늘
예,
있어
없네.
냉동은 바늘 들었는데 생물은 바늘 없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냉동은 바늘이 들었는데 생물은 바늘이 없다는 손님의 정보.
냉동은 바늘 다 낑겼어요.
그래, 마, 바늘, 바늘 조심해야 돼. 바늘도 한 걸렸었어요.
바늘, 바늘이 안에 들어가나, 저 입이, 입이.
입에, 입에.
제가 하면서 바늘 다, 그래도 바늘 있어요.
삼킬, 삼킬 수 있죠.
확인합니다. 그 칼장을 잡수러 가다 바늘 턱 걸리면 뭐합니까?
그리고 대가리 안 먹으면 돼.
예?
대가리, 대가리 안 먹으면 그게 안 나. 그죠?
아니요.
삼, 삼킬 수는 없는가요, 저거?
국 삼켜요. 이까지 들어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 진짜야.
그럼 엑스레이 찍어봐야 돼.
예. 삼켜요, 이게. 이 생물은요, 아무 지장 없습니다.
그 걱정 안 해도 된다. 다, 다, 다 밝아준다.
아, 내장, 내장은 꺼내니까
내장 다 끄집어내니까 다 따라 나옵니다, 갈장.
고래가 소금 골고루 쳐줘가 얼음 좀 그래 주셔.
뭐, 집에 가 구워 자시려고요.
예, 구워 먹지 뭐.
자, 어머니, 소금 이리 치면요, 구워 자실 것도만요, 얼음 필요 없습니다.
이 봉투나서 튀기는 못 먹겠네.
얼음, 얼음 괜히 그 굳이 걱정스러워요. 제 칸대로 아무 지장 없습니다.
우리 저녁 갈 건데.
저녁에 내일 가도 괜찮 갑니까? 걱정하지 마이소.
그래도 얼음 몇 개 위에, 예.
예, 그래, 아이고. 우리 어머니 걱정스러우면 제가 넣어드릴게. 남는 게 얼음입니다. 오.
다 버릴 건데.
그럼 다 버리는데, 이거예요.
우리 거리도 막 얼음 좀 해줘.
예, 남는 게 얼음, 고기 얼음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아, 그런, 그 고기는 말고. 예, 그, 그,
그러니까 얼음을 요래 넣어드릴게요.
그래, 맞아. 저래야 하는 거야.
고기 얼음이 되면은,
아, 파이라예.
아, 고기가 그만 물러져 버립니다.
그러면 그래, 그, 그래, 그거 얼음.
아니요.
아니, 안에 안 넣었잖아.
비닐로 따로 나 넣었어요.
아, 아, 그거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이소.
따로, 따로도.
예. 따로 다 해놨습니다.
만 원짜리 있나? 오만 원짜리.
뭐든지 내 물건 파는데 확실하게 해드려야 되지.
어?
이거 줄까? 만 원짜리 있나?
너, 너도 오늘짜리인데.
차에 물 새면 안 돼. 비닐 한 더 넣을게요.
오늘짜리다.
차에 내가 물이 새면 안 되잖아. 여기 가시면 우리 어머니 평양까지 가도 돼.
돈 날아간다, 가요. 아유, 돈 날아가면 못 사면 내 한 달 전에 돈 날아가가지고.
큰 돈 되시네.
만 이천 원이 사만 원 줬어.
예.
돈 날아갑니다, 아저씨.
아, 이거 뭐, 날아가면 더 가면.
장갑 없으십니까?
응?
장갑.
왜 우리 장갑 아무리 추워도 장갑.
어, 건강하시네요.
응. 우리 옷을 두껍게 안 입어.
오, 건강하시다, 그래.
그날 그.